잡잡잡잡 잡소리 하네.
네, 안녕하세요. 갑자기 펭귄들은 서로의 목소리를 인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소리를 낼 때 두 가지의 다른 진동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모든 개체들이 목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어도 목소리를 잘 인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곳에 수십 마리의 펭귄들이 살고 있는데 목소리만으로 구분하는 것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뒤뚱거리는 걸음은 추운 지방에서 사는 펭귄들이 체온 조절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뒤뚱거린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니요, 여기는 펭귄들이 원래 서식지랑 똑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관리해주고 있기 때문에 더 따뜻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사실은 되게 이 친구들이 굉장히 롱다리인데요. 미끄러운 빙판길에서 걸어 다닐 때 조금 더 유리하도록 다리를 반으로 접어서 걸어 다닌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훔볼트 펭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